안녕하세요. 팩토리TV입니다. 오늘은 포천시 군내면에 위치한 신축 공장 매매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공장은 세종포천 고속도로 IC에서 직선거리 2km에 위치한 공장으로 5톤 차량 출입이 원활한 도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토지면적 476평에 제2종 근린생활시설 60평 2동이 신축된 공장 매매 물건입니다. 대지 실부지 면적이 463평이고 나머지 13평은 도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의 토지이며 성장관리 계획상 일반형으로 제한사항은 크게 없습니다. 따라서 환경법 저촉이 많이 되지 아니하는 공장도 공장 등록이 가능한 물건이고, 이외에 다양한 인허가 신고도 건축물 용도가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라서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건축물은 신축된 이후 한 번도 사용되지 아니한 건축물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양 사이드 처마까지 높이 6m이며 중앙 부분은 6.5m로 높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늘의 매매 물건은 전체로 매매도 가능하지만 건축물 배치상 각 동별로도 매매가 가능하여 소형 공장 매매 물건을 찾으시는 분들한테도 적당한 물건입니다. 토지를 분할할 경우 분할선은 이렇게 분할이 됩니다. 토지의 모양은 이렇게 실부지와 도로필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은 이렇게 두 동이 배치가 되어 있고 각 동별로 독립적인 마당을 가지고 있으며 출입구 역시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걸어서 오늘의 매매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쪽 동은 해가 잘 들어서 그런지 눈이 금방 녹아있는 상태입니다. 건폐율을 꽉 채우지 않고 건축해서 그런지 마당이 넓은 편이며 화장실은 각 동별로 설치가 되어 있고 외부 문을 통하여 출입할 수 있습니다. 건축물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층고가 높고 창문이 위아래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내부가 아주 환한 편입니다. 다음 동을 보시겠습니다. 이 동 역시 도로와 접해 있고 독립적인 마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 동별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각 동별로 매매를 할 경우에는 부지 면적 272평에 건축물 60평 한 동과 부지 면적 204평에 건축물 60평 한 동으로 매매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체로 매매를 하면서 건축물이 부족하실 경우에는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통하여 이쪽 동 쪽으로 추가적인 가설을 하면 부족한 면적을 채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매매 물건 가격은 12억 1천만 원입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